한국 조선사 초대형 컨테이너선 친환경 기술로 세계적인 해운사 주문 싹쓸이 하나? 한국 조선업계가 대형 컨테이너선 건조 시장에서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중국 업체들에게 밀려 있었던 한국 조선사들이 최근 친환경 설계와 건조 능력을 바탕으로 세계적인 해운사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현재 길이 400m에 달하는 초대형 컨테이너선 제작이 한창이며 이 선박은 무려 24,000개의 컨테이너를 한 번에 실어 나를 수 있습니다. 특히 한 조선사는 세계적인 해운사인 에버그린으로부터 초대형 컨테이너선 6척을 수주하며 척당 3,870억 원이라는 역대 최대 수주 가격을 기록했습니다. 전체 수주 규모는 2조 3,280억 원을 넘습니다. 이 선박에는 LNG 이중 연료 추진, 엔진 등 최신 친환경 기술이 대거 적용되어 차별화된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2022년 이후 초대형 컨테이너선 시장은 중국이 독점해왔지만 이번 수주로 한국 조선업체들은 친환경 설계와 건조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경쟁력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조선업의 미래 산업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이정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1월에는 다른 한국 조선업체가 프랑스 해운사와 초대형 컨테이너선 12척에 대한 계약을 체결하며 전체 수주 규모가 3조 7억 원을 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한국 조선업체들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 컨테이너선 시장에서 다시금 패권을 쥐게 될지 주목됩니다.